정보처리기사는 안녕하세요.
수제비!
저는 지기쌤.
저는 수제비쌤입니다.
자, 정보처리기사 필기에 이어서 수강하시는 수험생분들 다시 만나 뵙게 돼서 굉장히 기쁘고요.
네.
자, 그리고 이번에 새로 수강하시는 수험생분들도 계실 거예요. 네, 처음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네. 정말 반갑습니다.
네, 그래서 여러모로 오늘은 좀 기쁜 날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지금 보이지는 않지만 제 머릿속에는요, 이제 굉장히 많은 그 수험생들이 제 앞에 있는 걸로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저도요.
<laughs> 네, 그래서 이제 굉장히 기분이 좋고요.
<laughs>
지금부터 정보처리기사 실기 오리엔테이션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승자의 두뇌라는 제목으로 시작을 해볼까 합니다.
승자의 두뇌요.
네, 예, 여러분은 지금 정보처리기사 합격의 절반은 이미 넘어오신 실력자분들입니다.
네.
네,
필기를 합격했기 때문에 절반을 넘어왔다고 할 수 있죠.
그쵸. 그래서 이제 승자의 뇌라는 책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네.
이제 책에서는 승리의 쾌감을 기억을 해서 다른 일에서도 승리했던 경험을 토대로 결국에는 이제 노력해서 쟁취하게 된다고 하는데요.
네.
어, 이런 승리에는요, 유전적인 어떤 요인보다는 환경적인 요인이 중요하게 작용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최적의 환경을 찾아내고 만들어가는 것이 곧 승리할 수 있는 원동력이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이제 그런 의미에서 계속적으로 학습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그리고 이렇게 오리엔테이션까지 듣고 계신 여러분들은요, 이미 이런 승자의 뇌를 가지고 계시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네.
그리고 승리한 그런 기억들이 다른 어떤 일을 할 때 굉장히 크게 도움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신감도 생기고, 아, 나는 여기서 이렇게 뭐 정보처리 기사 합격을 한 기억이 있기 때문에 다른 일을 할 때도 아, 다 해낼 수 있구나, 이런 인식들이 머리에 각인이 돼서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네. 네. 그래서 이런 필기 합격의 감격과 기쁨을 느끼셨잖아요.
네.
그래서 이번에는 실기에서 다시 한번 이런 기쁨을 느껴보실 수 있을 것입니다.
네.
정보처리기사 시험은요, 처음 보는 시험이든 여러 번 보는 시험이든 결국 매 회차마다 같은 시작점에서 시작을 합니다.
네, 맞습니다.
결국 정해진 시간, 그 범위 내에서 누가 더 효과적으로 학습을 하느냐에 따라 성패가 갈리는데요. 다행인 것은 상대평가가 아니라 절대평가입니다. 그래서 누구나 노력한 만큼 합격을 할 수 있다는 점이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집단지성을 통한 학습을요, 수제비는 계속해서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네. 수제비를 통해서 집단지성의 그런 학습 방법을 익히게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수제비 쌤들이 어떤 어떤 문제가 나올 거라고도 얘기, 얘기를 하지만 수험생들이 또 수험생 팁을 통해서 이런 이런 문제가 중요하고 이런 문제가 나올 것 같다고 그렇게 집단지성으로 같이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이 강의를 듣는 여러분들은요, 한 번에 합격을 한 뒤에 실기에 도전하실 수도 있고요. 어떤 분들은 여러 번의 도전을 계속 이어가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네.
자, 특히 여러 차례 도전을 하고 계신 수험생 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요, 초심으로 돌아가서 같이 해보자는 말씀을 좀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예, 느끼셨을 수도 있지만 출제 회차별로 다양한 범위에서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뭐 지난 시험에는 뭐 내가 오십오 점을 맞았어. 또 오십구 점으로 아깝게 떨어졌어. 이렇다고 해서 이번 회차에 육십 점으로 합격할 수 있는 시험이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네,
범위도 계속 디비가 많이 나올 때가 있거나 아니면 약술형이 많이 나올 때가 있거나 참 천차만별입니다.
네, 굉장히 좀 안타까울 수도 있는데요.
네.
이 따라서 좀 매 회차 새로운 마음으로 다시 시작해야만 합격에 더욱 가까워질 수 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네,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러모로 힘내시길 좀 당부드리겠습니다.
네.
다음은요, 정보처리기사 특징입니다. 자, 두음으로 좀 네파라고 지었는데요. 그 의류 브랜드 중에 있죠, 네파가.
네.
네, 그래서 하나씩 좀 살펴보겠습니다.
우리 그 트레이드 마크죠, 두음.
네, 그래서 이제 네파라고 지었는데 필기 때도 좀 강조를 드렸던 내용 다시 한번 말씀드려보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자, 먼저 non-major student, 비전공자도 쉽게 딸 수 있는 자격증입니다.
네, 맞습니다. 실제로 공무원 시험이나 각종 시험에 기사 자격증이 우대가 있는데요.
그렇죠.
여기서 가장 각광을 받는 자격증이 바로 정보처리 기사입니다.
맞습니다.
비전공자 분들도 충분히 도전할 수 있는 자격증이고요.
네.
그리고 비전공자가 아이티 취업에 대해 도전할 때 가장 필수적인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예, 맞습니다. 실제로 이제 합격하신 다음에 이렇게 간간히 그 근황을 알려주시는 분들이 있는데요.
네.
이제 비전공자신데 이제 정보처리 기사를 따서 결국에 이제 아이티 쪽으로 취업을 하신 분들의 사례를 간간히 이제 좀 들을 수가 있었습니다.
에, 엊그저께 또 정보처리 자격증 취업하고 신입사원으로 취업했다고 그 카페에 글을 올리셨는데요.
네. 네. 네, 굉장히 기분이 좋았던 그런 글 중에 하나였습니다.
네, 반갑더라고요.
네. 그 다음은요, 필수 자격입니다. Essential Qualification인데요. 다양한 분야에서 인정받는 필수 자격증이 되겠습니다.
네, 소프트웨어 개발자 등급 산정에 정보처리 기사 유무에 따라서 경력 인정이 차이가 납니다.
그렇죠.
각종 취업의 가산점이 되기도 하고요.
그렇죠.
또 정보처리 기술사 취득을 하려면 필수적인 자격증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그 대학 사 학년 학생들에게는 졸업 인정 요건에도 포함되고요.
네, 그 밖에도 굉장히 다양한 분야에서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이렇게 좀 필수 자격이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다음은 전면 개정, fully revision입니다.
네, 이천이십 년도에 엔씨에스 기반으로 정보처리 기사 시험이 전면 개정이 되었는데요.
그렇습니다.
변경된 이유가 정보처리 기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면 예전 자격증을 가지고 있으면 너무 이론적인 부분에 치중을 하다 보니까 실제 현장에서 써먹지 못했습니다.
그렇습니다.
하지만 이 개정된 정보처리 기사 그 커리큘럼을 보면 소프트웨어 개발 현장에서 바로 적용할 수 있는 실무 능력 배양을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정보처리 자격증 공부를 통해서 실무적으로 바로 소프트웨어 개발에 적용할 수 있도록 그 시험 내용이 개편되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절대평가, Absolute Evaluation인데요. 시험이요, 총 이십 문제이고요. 합격은 이제 필기와 마찬가지로 육십 점 이상이면 되고요.
네.
자, 문제 형태는 단답형과 약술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하지만 약술형이 그 몇 문제가 나올지는 정해져 있지가 않습니다. 뭐 두 문제가 나올 때가 있고 어, 많이 나올 땐 여섯 문제도 나왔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합격의 키가 약술형이 됐던 시험도 있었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반드시 약술형도 대비를 하셔야 합니다.
예, 약술형과 관련해서는요, 저희가 강의를 하면서 이제 이런 쓰는 팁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속 제공드리고 있기 때문에요. 이런 것도 좀 중점적으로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 그리고 이번 실기 강의에서는 약술형만 좀 따로 떼어내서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를 좀 강의를 좀 할 예정에 있습니다.
아, 특강 형태로요?
네, 맞습니다.
예, 기대가 되네요.
네.
네, 그렇게 네파라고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laughs> 네.
자, 다음은 정보처리기사 합격 전략을 좀 알아보겠습니다. 자, 정보처리기사 합격 전략은요, 쉽게 일, 이, 삼이라고 지었는데요. 하나씩 알아보겠습니다.
네.
먼저 첫 번째, 한 번의 합격을 목표로 해야 합니다.
네.
자, 마음가짐과 관련된 이야기인데요. 실기시험이 어려워졌다 보니까 좀 의뢰 겁을 먹고, 아, 올해 안으로만 보면 되지, 올해 안으로만 좀 붙으면 되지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좀 그런 것이 아니라 그 이번 한 번에 합격을 한다는 마음을 좀 가지고요, 책장을 좀 넘기시다 보면은 좀 더 집중력 있게 공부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네. 길게 가면 갈수록 정말 개인적으로는 별로 안 좋게 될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실패가 계속 누적되다 보면은 아까 이제 승자의 뇌라고 하잖아요.
네.
이게 좀 패자의 뇌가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아, 나 이번에 또 안 될 것 같은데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되는데, 예, 그런 부분을 좀 안 할 수 있게 한 번의 합격을 목표로 해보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두 번째, 두 번 봐도 모르는 내용에 대해서는요, 과감하게 넘어가셔야 합니다.
네, 맞습니다.
자, 네, 이제 예를 들면은요, 시험 문제에 진짜 어려운 게 나왔어요.
이것도 되게 중요합니다.
뭐 예를 들면은 뭐 헝가리안 표기법이라든지 뭐 심리학자 톰 마릴의 뭐 어떤 프로, 이게 예, 프로토콜이었죠.
<laughs> 프로토콜.
이런 어려운 게 나왔을 때, 어, 씨, 이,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그냥 틀리시면 됩니다.
네, 맞습니다.
자, 네, 이제 모두 맞춰야 합격하는 시험이 아니고요. 이제 육십 점만 넘으면 되기 때문에 이제 전체 이십 문제 중에서 열네 문제만 맞추면 되는 시험입니다.
네, 그래서 포커싱 해야 될 부분에 포커싱 해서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실기를 공부하시다가도요, 이제 아무리 봐도 좀 모르겠어 이런 내용을 그냥 넘어가시고요. 이제 실제 출제되는 비중으로 봤을 때도 수백 페이지에서 딱 이십 문제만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어, 이게 나올지 안 나올지를 판단하면 이제 좀 더 전략적으로 학습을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리고 우리가 인강을 통해서 어떤 것들이 빈출되니까 이 부분을 좀 집중적으로 공부를 하셔야 한다고 가이드를 알려드릴 거예요.
네, 인강을 통해서 좀 드릴 수 있는 장점이 뭐냐면요. 책은 굉장히 방대한 분량입니다. 여기서 어떤 거를 이제 좀 다이제스트를 해가지고 핵심만 이렇게 딱 공부를 할 수 있게 하는 것이 인강의 목표이기도 하고요.
네.
여러분께 좀 더 잘 전달 드릴 수 있게 좀 하려고 합니다.
효율적으로 공부할 수 있게 우리가 지원을 해주는 역할을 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요. 삼 회독을 실천하자. 자, 바로 반복의 중요성을 이야기 드리고 싶습니다.
이것은 모든 시험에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이야기입니다. 반복.
예, 그렇습니다. 이제 반복의 중요성은 이제 저희가 커뮤니티에서도 계속 강조를 드리고 있는 내용이고요.
네.
이런 걸 계속 리마인드 시키기 위해서 저희가 뭐 데일리 문제도 계속 제공드리고 있고, 뭐 족보도 제공드리고 있고요.
네.
그렇게 굉장히 다양한 그런 채널들을 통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기 때문에 세 번 복습을 실천하자는 꼭 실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으로는 정보처리기사 시험의 원리입니다. 자, 원리라고 한다면은요. 자, 이 시험은요, 보통 상위 몇 프로, 그 다음에 중위 몇 프로, 하위 몇 프로의 어떤 퍼센테이지를 가지고 출제가 됩니다.
네. 그래서 상위 몇 프로의 경우는 굉장히 어렵게 그렇게 출제가 되고요.
네,
실제 소수의 수험생들만 맞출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상위 십오 퍼센트를 맞추기보다는 중위 오십오 퍼센트와 하위 삼십 퍼센트를 맞추는 전략을 가지고 공부를 하셔야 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데이터베이스와 프로그래밍 언어에 대해서 많은 점수를 확보하고요.
네,
그리고 약술형에 대해서 방어를 하셔야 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인강을 통해서 이렇게 어떤 것들은 단답형에 특화돼서 중요하게 나올 수 있고 어떤 것들은 약술형에 대비해야 된다고 가이드를 계속 드릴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결론은 상위 십오 퍼센트를 찾아서 맞추는 전략보다는요, 중위 오십오 퍼센트 그리고 하위 삼십 퍼센트 이 두 가지를 반드시 맞추는 전략을 통해서 이제 시험을 합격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정보처리기사 실기 과목인데요.
네.
자, 이 실기 과목의 범위는요. 자, 보시면은 이제 총 열두 개 과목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자, 그래서 이 열두 개 과목은 이제 책의 경우에는 실제 에스디엘씨 순서대로 구성될 수 있도록 이 순서를 좀 재구성했고요.
네.
열두 과목 모두 시험에서 같은 중요도로 출제되는 것은 아닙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각 과목별로 전략적인 학습이 필요하고요.
네.
따라서 핵심 요약 중심으로 학습을 하는 것이 합격의 지름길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데이터베이스, 프로그래밍 언어 부분은 좀 집중해서 봐주시고요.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 열두 과목 이외에도 범위에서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런 내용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계속 예상을 해서 예상 문제로 제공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 저희 수제비 정보처리기사 강의 특징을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좀 이제 저희 자랑 시간이긴 한데요.
네.
자, 좀 같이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요게 또 저희한테는 <laughs> 중요하기 때문에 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laughs> 네.
자, 첫 번째는 저자 직강입니다.
네.
자, 강사와 집필진이 같다는 건데요. 엔씨에스로 개정된 이후에 최고의 수험서인 수제비 시리즈를 만든 집필진이 직접 강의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강사와 집필진이 다를 경우에는 아무래도 책에 포함된 어떤 깊은 의미까지 모두 이해하기 어렵기 때문에 책과 좀 안 맞는 경우가 생기는데요. 이제 수제비의 경우에는 책에 포함된 의도와 어떤 중요 사항들을 완벽하게 정리를 해서 강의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책에 쓴 부분 중에서도 더 중요한 부분을 강조를 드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렇습니다. 자, 그리고요. 듀엣 강의로 진행을 합니다. 자, 듀엣 강의는 한 강의당 두 명의 선생님이 참여를 하고요. 이렇게 하는 이유가 좀 궁금하실 수도 있는데, 자, 바로 한 가지의 관점으로만 강의를 하는 게 아니라요.
네.
다양한 관점과 어떤 배경에 대해서 좀 더 다채롭고 재미있게 강의를 할 수 있다는 판단에서 이런 듀엣 강의를 시도해봤습니다.
네.
업계 최초고요.
그래서, 네. 그래서 한 토픽에 대해서도 다양한 관점으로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어떤 문제가 나와도 잘 대응을 할 수 있게끔 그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정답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본인에게 맞는 그런 내용들을 선택해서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그리고 세 번째는 이론과 기출을 같이 그룹으로 묶어서 진행한다는 점인데요.
네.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론적으로 배운 내용을요, 바로 뒤에서 기출문제나 예상문제를 통해서 바로 이렇게 풀어보는 그런 코너로 마련이 되어 있고요.
네.
이제 실제 문제로 어떻게 출제되었는지를 바로 알 수 있게 편성을 하였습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뭐 단답형으로 이렇게 나왔고 또 이 부분은 약술형으로 대비를 하셔야 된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구성을 했습니다.
예, 맞습니다. 마지막으로 두음 비법이죠. 바로 수제비만의 이제 유니크한 아이템인데요.
그렇죠.
바로 다른 곳에서는 없는 수제비만의 유일한 특징인 두음 비법을 좀 더 강화해서 암기의 어려움을 겪는 수험생분들에게 좀 더 쉽게 개념을 이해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네. 그, 그렇죠. 두음 같은 경우는 선생님이 설명해 줄 때 머릿속에 더 기억에 많이 남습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제 여러분들 머릿속에 이미 있으실 수도 있어요. 뭐 직유하교 뭔지 아시죠? 그다음에 뭐 객동기 아시죠?
네.
다 이렇게 머릿속에 다 있으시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실기에서도 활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계속 리마인드를 시켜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정보처리기사 강사 소개입니다. 자, 저희는 총 네 명의 강사가 지금 활동을 하고 있고요.
네.
자, 모두 수제비 시리즈의 집필진 대표 강사들입니다.
네.
자, 먼저 저부터 소개를 드리면은요, 저는 지기쌤입니다. 자, 수제비 커뮤니티를 현재 운영하고 있는 카페 지기이고요. 어, 기술 자격으로는 뭐 정보관리 기술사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정보처리 기사도 물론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신기술 쪽에 좀 특화돼서 여러분들에게 뭐 최신 아이티 동향이라든지 이런 여러 신기술들, 그리고 특히 뭐 빅데이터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자세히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네.
자, 그 다음은 두음쌤인데요. 마찬가지로 수제비 커뮤니티에서 두음쌤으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네.
자, 좀 특이할 만한 건 정보관리 기술사도 가지고 계시지만 이제 기사 종목에서 총 아홉 개 자격을 취득을 하셨습니다.
어마어마하죠.
예, 이 기사 종목이 뭐 이렇게 아이티랑 관계 없느냐 그런 것도 아니에요.
네.
뭐 정보통신기사, 뭐 예, 보안기사, 뭐 전자계산기, 뭐 조직운영기사, 뭐 잘, 잘 기억도 안 나는데 굉장히 많은 자격을 취득하고 계셔서 기사 시험에 그 누구보다도 더 잘 알고 계시거든요.
보안기사. 기억도 안 납니다. <laughs>
이런 메커니즘에 대해서요.
네, 노하우가 있습니다.
그렇, 네, 그렇기 때문에 그런 노하우를 저 잘 알려주실 분 중에 하나이고요.
네.
자, 그 다음은
네, 저 수제비 쌤입니다.
네.
수제비 커뮤니티에서 수제비 쌤으로 활동하고 있고요.
네.
잘 찍습니다, 제가.
아,
그래서 뭐 필기, 실기, 데일리 문제 낸 것 중에서 되게 많은 부분들이 네, 나왔습니다.
네. 아, 이거는 자타공인입니다. 예.
그래서 이천이십일 년 인강에서도 나올 문제만 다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신뢰가 확 듭니다.
<laughs> 네.
이미 일 년 동안의 검증이 됐기 때문에요.
네.
그리고 이제 입으로 말씀하시기 좀 그러니까 제가 <laughs> 말씀을 드리면 이제 컴퓨터 시스템 응용 기술사가 가-, 계시고요.
<laughs> 네.
정보통신기술사도 가지고 계신 양술사라고 합니다. 이 기술사를 두 가지나 취득하고 계신 분이 전국에 많지가 않은데요.
네.
그분 중에 한 분입니다.
네.
네, 대단하신 분이고요. 자, 마지막으로 보안쌤은요. 수제비 커뮤니티에서 보안쌤으로 활동하고 계시고요. 어, 마찬가지로 정보관리 기술사시고 정보처리 기사도 계시고요. 그 다음에 정보보안 기사도 가지고 계시고, 이런 보안 분야에서 이렇게 특화돼서 이런 다양한 보안 기술들에 대해서 설명을 잘 해주실 수 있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자, 이번에는 교재에 대해서 좀 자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예, 교재는 정말 좋은 교재입니다.
아, 교재.
자, 바로 최고의 교재가 서포트를 해주는 정보처리기사는 수제비!
수제비!
예, 바로 수제비 정보처리기사 이천이십일 책입니다.
<laughs> 네.
자, 실기책이 이번에 개정돼서 나올 예정이고요.
네.
이제 이 강의를 듣고 계신다면 아마 이미 나왔을 겁니다. 자, 베스트셀러 교재를 통해서 강의한다는 것은요, 굉장히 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책이 기반이 돼서 강의가 보통 구성이 되는데요.
네.
책 자체가 굉장히 컴팩트하고 요약 형태로 비전공자를 대상으로 쓰여져 있기 때문에요.
네.
정말 강의가 알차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솔직히 말씀드리면 책만 보고서도 합격이 충분히 가능해요.
네. 네, 맞습니다.
예, 뭐 오십 대 뭐 합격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계시고요.
네.
근데 그럼에도 이 강의를 소개하는 이유는 무엇이냐? 바로 효율성입니다.
짧은 시간 내에 중요한 것들만 압축해서 강의를 진행하기 때문에 시간 절약, 수험생분들이 가장 소중히 생각하시는 시간에 대해서 좀 아껴드릴 수 있다. 그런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번 이천이십일 년 교재는 이천이십 년 수제비 커뮤니티에서 활동하면서 수험생들이 궁금해했던 사항들 그리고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들을 다 취합해서 녹여냈습니다.
네,
그래서 정말 다른 수험서하고는 비교할 수 없을 정도의 노하우가 담겨져 있는 책이라고 말할 수 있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 다음은 커뮤니티에 대한 좀 자랑을 해보겠습니다.
네.
자, 수제비 커뮤니티는요, 엔씨에스 개정 이후에 정보처리기사 관련된 최고의 커뮤니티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왜 최고의 커뮤니티냐? 좀 과장 광고 아니냐? 좀 이런 <laughs> 생각이 드실 수도 있어요.
<laughs> 네.
자, 어, 그러면 저희가 해명을 해야겠죠.
네.
자, 바로 이천이십일 년 이월 기준으로요, 삼만 천 명의 가입자가 가입하고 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근데 이게요, 뭐 십 년에 걸쳐서 가입했냐? 아니에요. 일 년에 삼만 천 명이 가입을 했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삼만 천 명은요, 이제 한 회차 응시자 수보다 많은 인원이에요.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정보처리 기사를 준비하시는 분들이면요, 대부분 저희 수제비 커뮤니티를 가입하고 계시다고 보셔도 무방하겠습니다.
네, 유튜브를 보니까 수제비 커뮤니티에서 도움을 받았다고 하시는 유튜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아, 되게 감사하고요.
네.
영상 저희도 계속 찾아보고 있는데 항상 감사하다고 좀 댓글에 남겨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요, 개정된 정보처리 기사에 맞춘 최적화된 예상 문제나 데일리 문제, 그리고 각종 공부 팁을 제공드리고 있습니다.
네.
자, 그리고 피드백이 정말 좋습니다. 자, 왜 좋냐? 지필진이요, 상주해요.
네.
이거는 <laughs> 제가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요.
<laughs>
저희가 커뮤니티를요, 거의 그냥 저희 일상처럼 생각을 하고 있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뭐 틈 나면은 뭐 화장실 갔다가도 보고, 그 다음에 밥 먹으면서도 보고, 그렇게 일상생활 돼 있기 때문에 이제 거의 모든 궁금증을 이제 늦어도 한 세네 시간 안에는 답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네. 뭐 새벽 한 시에도 달기도 하고요.
예, 제가 좀 잠을 늦게 자는 편이라 제가 한 새벽 두 시까지 본다고 하면은 이제 또 아침 일찍 일어나신 분들이 또 답변을 달아주시기도 하고요.
<laughs> 네.
네. 그리고 이제 커뮤니티 활성화 단계가요, 네이버 카페 기준으로 나무 이 단계입니다.
네, 아우, 뿌듯합니다.
자, 이 나무 이 단계가요, 이제 좀 와닿지 않으실 수가 있어요.
네.
근데 이제 커뮤니티를 운영하는 사람들 입장에선 굉장한 건데요. 왜 굉장하냐? 바로 단계가 이렇게 여러 개가 있습니다. 씨앗, 새싹, 잎새, 가지, 열매, 그 다음이 나무인데요.
야.
이 단계들을 저희가 다 거쳐왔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저희 수제비의 성장과 함께 그 커뮤니티도 같이 성장을 해왔습니다.
네. 그리고 제가 느끼는 또 커뮤니티의 장점은 원서 접수할 때 궁금한 사항이 되게 많습니다.
네,
어떻게 접수를 해야 되고 미리 서류를 어떻게 내야 되고 이런 것들을 수험생끼리 서로 가이드를 해주고 도와줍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런 굉장한 큰 장점이 있고요. 또 어떤 수험생은 시험을 혼자 보는 것 같지가 않다고 했습니다.
네, 음.
그 삼만 명이 되는 수험생이 다 같이 시험을 보고 어려우면 다 같이 어렵고 쉬우면 다 같이 쉽다고 그렇게 느끼는 그런 커뮤니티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는 일 년이 지났기 때문에 합격자가 굉장히 많아졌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시험 응시생만 있는 게 아니라요. 합격자분들이 있기 때문에 합격자분들이 또 답변을 달아주기도 해요.
네, 노하우가 있어서 어떻게 어떻게 가이드도 해주고 좋은 길로 안내를 해줍니다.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수제비 커뮤니티는 저희의 자산이기도 하지만 수험생 모두의 자산이기도 하고요.
네.
이걸 가입을 안 하면 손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자, 그리고요. 합격 사례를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네.
그 이제 수제비 커뮤니티에서 건조증이라는 아이디로 이제 활동하시는 분인데요.
아, <laughs> 아, 기억납니다.
네, 건조증님은요, 카페 가입 이후부터 궁금한 내용을 좀 자주 질문하셨고요.
<laughs> 네.
많은 활동을 하셨어요.
네.
그리고 이제 출석부 같은 데도 이제 꾸준히 도장을 찍으셨거든요. 제가 기억을 하는데 거의 매일 도장을 찍으셨어요.
네. 네.
결국에는 실기까지 합격을 하셨고요. 요렇게 합격 후기까지 남겨주셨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결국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요, 혼자 공부하는 건 힘들어요. 근데 커뮤니티와 인강, 뭐 다양한 채널의 도움을 받아서 합격을 할 수 있고요.
맞습니다.
결국엔 이제 멘탈 관리의 중요성을 좀 말씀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사례를 가지고 왔고, 이제 커뮤니티 통해서 많이 물어보시고 이게 곧 실력이 된다는 것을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특히 인강하고 커뮤니티가 연계가 돼 있어서 더욱 큰 효과를 냅니다.
맞습니다.
인강을 통해서 우리가 정확히 설명을 드려도 또 궁금한 사항이 있습니다.
네,
그런 것들을 바로바로 커뮤니티에 올려주시면 세 시간 안에 바로 답변을 달아주기 때문에 더욱 큰 효과를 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쌍방향 학습이 가능하다는 점. 자, 마지막입니다.
네.
자, 이 그림을 보시면은요, 여러분은 지금 정보처리기사 필기라는 작은 산을 넘어오셨습니다.
네.
근데 이제는 정보처리기사 실기라는 그것보다는 좀 더 큰 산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네.
이걸 산 넘어 산이라고 하죠.
<laughs>
네. 근데 이제 살면서 또 이것뿐만 아니라 뭐 졸업과 취직, 그리고 승진, 그리고 결혼, 출산, 그 다음에 뭐 어떤 이별, 여러 삶의 여러 산들이 있는데요.
많죠.
예, 정보처리기사 실기는 그에 비하면 예, 솔직히 좀 작은 이벤트에 불과합니다.
네.
그럼에도 이제 정보처리기사를 이렇게 따려고 우리가 노력하는 이유는 뭘까요? 바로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네, 맞습니다.
자, 시작을 했기 때문에 끝을 내야 되고요. 자, 시작을 하지 않았으면 이런 산을 넘을 일도 없었습니다.
네.
근데 본인이 하기로 결정한 이상 넘어야 하는 대상이 되었고요. 이제는 이 산을 넘으면서 오는 희열과 어떤 승리감을 통해서 어떤 어려운 산도 넘어갈 수 있는 체력을 만들게 될 것입니다.
마음가짐도 만들고요.
네, 그렇습니다. 자, 여러분은요, 이 정보처리기사 시험을 준비함과 동시에 이런 인내심과 겸손함 또한 갖추게 되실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필진도 책을 쓰면서 정보처리기사 분야에서는 누구보다 잘 알고 있다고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데 커뮤니티를 운영하면서 수험생분들의 어떤 날카로운 질문 하나하나에 좀 진땀을 빼면서 답글을 달았던 <laughs> 기억이 있는데요.
<laughs> 너무 많아요.
예, 그러면서 이제 결국 겸손함을 찾게 되더라고요.
<laughs> 네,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필진도 배우는 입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교합상장이란 말이 있습니다.
네.
수험생 분들과 함께 지필진도 성장해 나간다고 지금 생각하고 있고요.
네.
합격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책과 인강 모두 계속 노력하고 있습니다.
네.
자, 강의를 들으시면서 궁금하신 점은요, 언제든지 커뮤니티에 질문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강의를 통해서 빠르게 합격할 수 있도록 시간을 절약하고 확실하게 합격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자, 오리엔테이션은 여기까지였고요. 이제 활기찬 마음으로 일 단원부터 같이 달려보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